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브스코인 현재 상승 나와 주었다가 하락폭으로 접어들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에 제가 기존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올라가는 이유는 선물의 상장, 무기한 상장 때문에 올라갔던 거고, 선물 거래가 바이낸스 미국 거래소 일 등에 시작되면서 나와준 상승 부분으로 호재를 받고 올라가는 와중에 오브스의 고래 업비트 추정 사십 분간 오백육십만 오브스 입금받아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브스 팀을 통한 오케이엑스에서 매도 물량이 나와서 쏟아지는 거다라는 말이 났었는데, 현재 아직까지는 사실 무근이라고 밝혀져서 이야기가 나오는 부분이고요. 사실상 어쨌든 간 기존에 올랐던 룸 네트워크도 선물 상장이 되면서 크게 올라 주었던 거고, 지금 현재 오브스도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여지는데, 현재 기준점에 오브스에 진입하시지 않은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진입하신 분들은 여기서 한 파동의 큰 상승이 더 나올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될지 굉장히 주목되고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 특히나 호재 그리고 선물 부분에 대한 비중, 이런 내용들을 파악한다고 하면은 내가 이거를 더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은 여기서 정리를 하셔야 될지 확신이 드실 텐데요. 그런 내용들을 저희가 지금 백 퍼센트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 위에 상단에 띄워드리는 번호나 지금 채팅에 적어드린 부분으로 오브스죠. 오브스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지금 오브스 언제 매도하는 게 좋고 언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고 있는 내용 전부 다 무료로, 앞으로 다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대신 저희가 구독과 좋아요는 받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대상으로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유튜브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드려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니까 거기서 말씀드렸던 오브스 관련 내용 전부 다 도움 받으시고 문자 남겨주셔서 칠 오브스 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자동 참여되시는데, 저희가 이백십만 원 상당의 이더리움을 두 분께 랜덤 추첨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월 말까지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더리움 당첨되면 혜택도 받아가시고, 오브스 관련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칠 문자 남겨서 도움받고 수익 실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